안녕하세요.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오늘은 만들기 쉽고 아주 예쁜 멋스러운 다육이 화분을 3점 갖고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한번 보세요. 요거 센치는 지금 한 19cm가 나오네요. 19, 높이는 한 13 정도 나오고요. 네, 다리는 4다리를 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다리는 옹기토를 많이 쓰는데 옹기토는 투명유를 바르면 이렇게 밤색으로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 진한 밤색. 그래서 유약을 아주 진하게 안 해도 너무 이쁜 거예요. 유약 같은 경우는 요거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시유가 조금 약해요. 그래서 다육이 화분으로는 아주 좋게 통풍 잘 되게, 그래서 다육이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어요. 네, 요런 식도 있고요. 또 요런 것도 있고요. 요것도 한 17, 18cm 되고 높이가 한 13, 14 정도 돼요. 이것도 다리를 4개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 같은 거는 안료를 칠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주 예쁘지요. 이것도 다리를 4다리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유약을 제가 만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콩깍지 제유약이나 소나무, 느티나무 이런 거 분을 자연적인 유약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저희 지인들이나 손님들이 아주 자연스러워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고, 또 뭐 안 맞는 사람들은 <laughs> 반짝반짝 하는 거 좋아하라 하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거는 코발트를 했어요. 지금 이중으로 한 게 보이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주 쉽게 다육이분을 만들 건데 요런 거를 잘 보시고서, 저는 개인적으로 삼다리를 제일 좋아해요. 요거는 아무렇게나 놔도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다리가 한쪽으로 기울거나 이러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멋스럽게 화분을 만들어 갖고 다육이를 심으면 너무 예뻐요. 이런 거 심으면 이게 10cm가 넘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12cm 분이더라고요. 사방.
이런 거 12cm 분이 요 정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심으면, 창 심으면 너무 이쁘고 아주 애들이 조금 기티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화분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계속 이런 화분을 만들고 있어요. 네, 지금부터 다육이 만드는 법, 다육이 분 만드는 거를 시작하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이거는 돌림판이고요. 돌림판은 이런 거는 문방구에서도 팔고 대원도재나 클레이어 이런 데서 팔고 있어요. 가격은 별로 비싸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하고, 이런 거 판, 나무판, 이런 집에 있는 나무판도 잘라 갖고 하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구입을 하셔갖고, 흙은 저는 대원도재, 이천도토, 이레도토 이런 데서 흙을 구입을 해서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분청토, 이거는 대원도재 분청토예요. 근데 이제 공장마다 흙감이 조금씩 다 틀려요. 그래서 색감도 조금씩 조금씩 다 틀리고, 네, 저 같은 경우는 도구는 있는 거 그냥 하셔도 되고요. 이런 거 돌 같은 거 이런 거 찍으면 너무 이뻐요. 저 이런 거는 지인들이 갖다 주기도 하고 길 가다가 줍기도 하고 그랬는데 너무 이뻐요. 그래서 이 줄은 칼에다가 낚싯줄을 매갖고 이거를 자르면, 흙을 자르면 너무 잘 자르고 좋아요. 그 사는 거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저는 사는 거 많이 있는데 이거를 많이 써요. 이렇게 밑판은 내가 하고자 하는 만큼만 잘라 갖고 지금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공기 조금 빼주고 이렇게 조금씩 쳐서 조금 옆으로 많이 늘리려면 옆으로 쳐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흙이 짝짝 늘어납니다. 분을 몇 센치 정도 할까요? 분은 몇 센치 크게 하고 싶으면 이 반경을, 원을 좀 크게 만들면 되고요. 작게 하고 싶으면 조그맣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다육이가 좀 큰 게 많아서 그런지 분을 자꾸 크게 해요. 큰 게 좋은가 봐요.
흙 판에 세 군데를 이렇게 붙여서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쫙 눌러주고요. 흙 만드는 거를 이렇게 꺾어서 요거를 대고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요게 오므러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뺑 돌아서 이렇게만 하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으로 한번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서 한 바퀴 돌고 이제 또 흙을 잘라서 조금 요거는 많이 잘라주세요. 많이 잘라서 반을 갈라갖고 흙이 조금 많이 되네요. 사놓은 지가 조금 오래돼서 콜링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요거는 넓게 해서 너무 많이 하지는 말고요. 또 제 특기 있죠. 손으로 주먹으로 이렇게 치서 방망이로 하면 훨씬 쉬워요. 요것도 이렇게 잡아당겨서 굵기는 뭐 똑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내 맘대로 하기 때문에 나만의 자부심도 있고 뭐 똑같이 하라는 법은 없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이렇게 이거를 오늘은 돌로 한번 찍어 볼게요. 자연스럽게 봐서 이렇게 너무 많이 찍으면 또 그런 대로 매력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정도만 찍어 갖고 해도 아주 예뻐요. 근데 포커스 사용하면 좋다 그랬죠? 얘는 이쪽으로 붙일 거기 때문에 요 끝에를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가 다 됐어요. 금방. 이렇게 쉽게 그냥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만 한번 안에서 45도 각도로 이렇게 밀어주면 이거는 뭐 손을 다 쓰면 좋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 손을 다 쓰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두 손 엄지검지만 쓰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내 손을 다 쓰려고 노력해요. 조금 다육이분은 거칠어야 조금 도톰해야 예뻐요. 그래서 너무 얇게 하는 것보다 저는 그래요. 저는 너무 얇은 거 싫어해서 조금 도톰하게 만들고 있어요. 요거를 일자가 싫으면 조금 이렇게 벌려서 이런 철화 심어도 이뻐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거는 조금 약간 일자가 예쁘더라고요. 여기서 여기도 맨질맨질하게 하려면 스펀지에 꽉 짜갖고 물에다가 한 세 바퀴만 돌려주세요. 세 바퀴, 둘. 저는 기본이 셋이라고 생각해요. 세 바퀴, 다섯 바퀴. 손님, 사람들은 다 3, 3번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거의 세 바퀴 돌리면 아주 예쁘더라고요. 요 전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전도 난 조금 만질거리는 거 좋다. 그러면 여기다 대고 손을 대고 이렇게 맨지름하게 한 세 바퀴만 돌려주세요. 그러면 아주 예쁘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나는 나무 색깔이 돌로 찍은 게 더 굵게 찍고 싶다. 그러면 더 많이 찍으셔도 되고, 근데 모양은 다 틀려요. 그러니까 다육이분을 한 개 만들지 않을 거지요. 그러면 다음에는 많이 찍어 갖고 해보고, 지금은 아주 요 정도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찍어 갖고 여기 구멍 내고 화분 구멍은 조금 크게 내주면 좋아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봐서 내가 전면을 어디다 해야지 되겠다 생각하면 전면 우측에 이렇게 이것도 무슨 모양을 내서 너무 단조롭게 조금 이런 거를 찍어서 좀 도톰해야 예쁜데 얘는 뒀다 하고 조금 도톰하게 할게요. 이런 것도 그냥 동그란 것보다는 자기 맘대로 자기가 내키는 대로 그냥 이렇게 있으면 어때요? 이렇게 해서 탁 붙여서 제 사이즈. 저는 호가 다도할 때 호가 덕경이라 덕경 도장을 찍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고 다리는 이렇게 그냥 사각으로 이렇게 만들어 갖고 붙여도 괜찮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내 맘대로 만들면 돼요. 뭐든지. 그래서 이것도 지금 그거를 하고서 이렇게 올려 갖고 한 번에, 그러니까 두 번에 올라간 거잖아요. 그래서 쉽게 이렇게 한 캔 두 번, 두 번에 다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육이 분이 두 번에 쉽게 했다고 그래 갖고 멋스럽지 않은 건 아니에요. 이렇게 예쁘게 유약을 잘 칠해 갖고, 유약 잘 칠하면 아주 너무 근사한 이런 거는 돌이나 이런 거를 찍게 되면 철류 발라 갖고 화장토랑 철류랑 섞어 갖고 반씩 바르면 아주 너무 이뻐요. 운치 있고 자연스럽고 이렇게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스타일. 저 같은 경우는 꽃은 잘 못 그리는데 그래도 그리긴 그려요. 근데 이런 걸 더 좋아하다 보니까 만들 때 계속 이런 거를 하더라고요. 꽃 그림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데 제가 이런 거를 훨씬 좋아하나 봐요. 자꾸 이런 모양만 만들고 있어요. <laughs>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래서 재미있게 놀고 있답니다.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다음에 또 봬요.